원 차차 스텝 들어갑니다. 원은 n d and f o u a 섹션 3. 왼쪽으로 4분의 1 턴, 패들턴. 1, 2, 3, 4, w o t h r a 4. 들어갑니다. 원앤투 쓰리 앤포 파이브 세븐 에원앤투 쓰리 포 파이브 세븐 에원투 쓰리 포 파이브 세븐 에원 2 3 and 4 5 6 7 A 체근 태그 동작 체근은 총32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 1 2 3 4 5 6 7 A 哦。Oh.